예, 안녕하세요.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, 계묘년에 삼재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.
네.
제, 저도 삼재띠거든요.
음. 저도 삼재예요.
<laughs> 근데 이게 어떻게 내년, 내년에는 날삼재라고 하는데 좀 앞으로 어떻게 좀 좋은 일 있을까요?
<laughs> 네. 네. 괜찮을까?
예, 예,
갑진년에. 네. 자, 이제 사람들이 삼재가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, 왜 또 삼재를 풀어야 될까? 왜 삼재 얘기를 자꾸 하지? 왜 삼재에 대해서 자꾸 그러지? 이렇게 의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, 삼재를 헛똑하게 당하신 분들은 이 지긋지긋한 삼재 빨리 좀 나가기 바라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. 삼재에 대해 간단하게 얘기를 드릴 테니까, 어, 삼재풀이는 이제 지금부터도 시작을 해요. 미리 이제 날삼재에 대해서 이제 삼재의 근원과 왜 삼재가 있는지 또 삼재의 원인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듣고 삼재를 꼭 왜 풀어야 되는지 이유를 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삼재란 구 년에 어, 한 번씩 오는 것 같다 삼재라고 합니다. 이게 삼재 시작을 옛날에 우리가 열두 띠가 있죠. 그렇듯이 저 예전에, 어, 옛날에 이 쉽게 말하면, 어, 전쟁이 되게 컸었대요. 전쟁이 너무 커서 그 전쟁이 있었던 시절에 아, 야, 이제 그만 좀 휴전 좀 하자 싶어서 삼 년 동안 전쟁을 안 했답니다. 아, 그래서 잠시 쉬어가고 엎어가고 재충전을 하고 준비를 하는 과정이라 그랬대요. 그래서 십이 띠를 보면은 있는 데서 그 십이에서 삼을 빼고 난 나머지 구 년이 돌아가면서 삼재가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삼재의 근원이 시작이 됐다 그래요. 이제 재밌죠? 이런 원리가 있어요, 진짜.
예.
그래서 삼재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구 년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 삼 년을 쉬어가면서 열심히 내가 재충전해서 그 다음에를 살아갈 거를 살아가자 이 뜻입니다. 자, 흔히 말하면 천살, 지살, 인살이라 그래요. 이 삼재가 들었을 때. 그래서 삼재 기운이 몰려 들어오면 무서운 거예요. 예, 천살은 뭐냐? 천재 지변을 얘기해요. 하늘에 올해 막 바람, 비, 물, 홍수, 지진이에요. 재해를 얘기하죠. 이걸 얘기하고요. 지살은 땅에 작용하는 거 있죠.
물이 넘쳐서 엎어버렸어. 지진이 나서 땅이 흔들어졌어. 건물이 무너졌어. 터졌어. 깨졌어. 땅이 잘렸어. 깨졌어. 이거죠. 이걸 갖다가 쉽게 말하면, 이거는 쉽게 말하면 어, 땅의 지살이라 그러죠. 그리고 교통사고 자주 나는 거. 다 무너지니까 막 그리고 있는 거. 근데 최고 최고 아까 무서운 게 뭐라 그랬죠? 인간과 인간. 인살은 인간과 인간 문제. 우리가 사람 사람은 인간 문제 맞죠? 그래서 인간 풍파 구설 시비 망신을 갖다가 얘기한 거는 인살이라 그러니까 자, 삼재가 들어다 천살과 지살과 인살이 세 가지를 통합을 해서 만들어졌다고 봅니다. 그래서 왜? 그래서 삼재가 무섭다는 얘기입니다. 내가 안 당해도 올해 재해가 많았잖아요. 자연재해. 그게 다 그런 환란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들삼재가 무엇인가 궁금하죠? 자, 삼재가 첫 해 들어오는 걸 갖다 어, 들삼재라 그래요. 쉽게 말하면 가족사나 주위 사람들과 사람들이 모여서 화를 당하는 거. 그리고 충돌 있잖아. 뭐든지 왜 교통나면서 사건 사건 충돌, 부딪힘, 깨짐, 생각지 않는 돌발 상황에 가서 우르르 쾅 하고 부딪힌 거. 그럼 사람 깜짝 놀라죠. 이걸 갖다 충돌사를 갖다 들어오는 삼재라 그러고요. 눌삼재는 앉아있어 눌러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가지를 않는 거. 이 년 있다 들어오는 거예요. 매살 모든 사람들과 시시시비, 시시시, 비비 싸우고 만들. 너 왜 그랬어? 너 이거 왜 그랬어? 언제 어디서 유권책 따져서 계속 사건 사건 터지면 싸움 있죠. 다툼, 싸움, 말 같지 않은 말 장난, 그리고 말과 말로 억울한 누명. 이게 말 같지 않은 말장난 있잖아요. 말싸움, 몸싸움, 씨름싸움. 이게 많이 되고 참견을 많이 하죠. 남의 일에 콩나라, 배추나라, 사과나라 막 이런 거 있죠. 이게 많이 있고 옹고집을 부리죠. 고집살. 왜 있잖아. 아닌데도 목소리 그러면 이겨. 이런 식으로 옹고집이 나는 것 같다. 눌삼재라 그러고요. 또 내년에 갑진년에 날삼재죠. 자, 신자진 날삼재가 꼈습니다. 이분들은 맞다가 나, 마지막에 삼 년이 나가는 해를 갖다 어, 날삼재라 그러죠. 그 뭐냐면 모든 일고는 일, 그러니까 재물, 명예, 훼손, 또 부부, 이별, 재앙, 아픔, 암, 상문, 초상, 우한, 질병, 사건, 사고가 계속 생각지 않은 거 들으면서 돈이 탕진이 되는 거, 돈이 막 말리는 거, 나가는 거. 왜 회사가 부도났어? 직장이 망했어? 잘렸어? 내가 회사를 그만뒀어? 아니면 영업이 안 됐어? 갑자기 집주인이 장사제에 나가라 그래. 막 이런 거 있지. 재물의 탕진이 생기는 걸 갖다가 얘기하고 왕따 따돌림을 갖다 말해요. 그래서 삼재를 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특히 피적.
잠시 잠깐. 옛날에 왕들이 아팠을 때 어떻게 했어요? 궁궐에서 잠시 잠깐 좋은데 온, 온천 이런 데 가서 피점 나가서 때웠잖아요. 이렇게 때우고 생일날 삼재가 드는 사람들 생일밥 안 먹죠? 한갑수 안 먹죠? 생일날 잠시 집을 나가는 거. 아니면 이런 데 또 삼재가 들을 땐 집을 이사를 한다. 세 명 이상 들은 때 집을 이사를 한다. 잠깐 피한다. 잠깐 어디를 간다. 여기 없는다. 잠깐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거. 어, 떨어지는 관계를 갖다 말해요. 떨어져서 없쓰는 게 좋고 거기다 일곱 수 아홉 수까지 있는 분을 더 있다는 거. 이게 많고요. 또 삼재 최근 문제가 뭐가 있냐면 어, 우리가 역병이 있죠. 코로나. 질병이 들어오는 게 이것도 삼재에 들어와 있고요. 또 요즘 같은 경우 있잖아요. 보릿고개 옛날에 있었죠. 보릿고개가 뭐예요? 굶주림, 배고픔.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는 배고픔이 아니라 경제, 현재, 금전의 배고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게 있고요. 또 하나는 삼재가 들어올 때 뭐냐면 물난리, 불난리, 또 태풍 바람난리. 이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자연재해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. 자, 삼재가 들었을 때 원인과 이유를 말씀을 드렸으니 들삼재, 날삼재, 묵는 삼재 알고 계시고, 제가 이제 좀 이따 다시는 뭘 드릴 거냐면 동지하고 또 삼재풀이 하는 방법을 또 낱낱이 말씀을 드릴게요. 체크해 놓으셨다가 지금부터 시작을 하고 접수를 받습니다. 메모해 두셨다가 잘 기억해 뒀다가 어, 좋아요, 구독을 눌러놓고 항상 메모 준비해 주십시오.